그리고 어떻게 보면, 어찌 보면 뭐 이렇게 막 누워서 또, 또 짧은 인생 또 사셨다 가신 분이 아니고, 우리 권사님이, 우리 김신자 권사님이 어, 그렇게 지금 음, 예기치 않게 예, 떠나셨어요. 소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꽃같이 밝게 찬양했던 그 모습, 그리고 권사님이 음, 우리 교회에 오셔서 참 에, 성격이 참 차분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말할 기회가 많이는 없었지만, 아, 그래서 찬양을, 우리 목사님 찬양, 우리 교회를 아주 끝까지 잘 다닐 거라고 가족들에게 그렇게 어제 가서 확인해 보니까 정말 그렇게 그 아드님이 또 그 동생이 그렇게 얘기를 즐겨 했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요즘에 막 손을 올려가면서 막 어깨춤을 추고 감사절날, 주일날 그렇게 막 기뻐했던 모습이, 꽃같이 막 그렇게 기뻐했던 모습이 눈에 선한데, 이렇게, 음, 뭐 가는 순서가 없잖아요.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하나님이 저렇게 또 부르셨어요. 그래서 소천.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소를, 육신의 장막을 이제 낡아서 벗고, 또 하나님이 때가 돼서 에, 또 부르실 때는 누구든지 손 놓고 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졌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어제 그 말씀을 전했는데요. 육신의 장막을 벗고 이제는 새로운 새 영원한 처소로 우리의 몸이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다.
아멘.
예, 근데 거기에서 우리 형제분을, 우리 자매가 되는 분을 만났어요. 우리 조강도사님하고 같은 신앙생활을 했었고, 예? 다 아시는 분들인데, 그때 우리 조강도사 몸이 진짜 경각에, 생명이 경각에 달릴 만큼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 있을 때 그, 그 집사님? 예, 그분이 알고 있어요, 다. 너무 어저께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막 전도, 이렇게 복음을 전한다고 그분이 지금 예수 믿어요. 근데 밤을 지금 잠을 못 자고 수면제까지 복용하면서 그렇게 지금 음, 교회는 다니고 있어요. 예수는 믿는데, 예, 몸이 지금 예, 굉장히 지금 이제 좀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래도 뭐 적은 나이는 아니신데, 아무튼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우리는 강건하게 주님 안에서 정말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야 되는 거죠. 근데 다 보면서 여기 어제 갔던 분들이 다 아는, 다 얼굴을 다 알잖아요.
아멘.
예? 그 몸들이 너무너무 좋아졌고 보는 눈이 딱 자기가 그걸 인정해요. 어쩌면 다들 저렇게 건강하고 전부 다 음식 먹는 것도, 그래서 잘 먹고 잘 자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애기들 그러죠? 예, 잘 자고 잘 먹고 잘 내보내고 배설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예, 잘 먹고 잘 드시고 <laughs> 그리고 예, 일도 잘 봐야 되고 그게 건강의 비결인 거예요. 예, 막히면은 몸에 이상이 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심각하더라고요. 이게, 이게 전세가 역전이 된 거예요. 어? 예전에 지금 본 사람들하고 <laughs> 지금 전세가 역전이 돼서 어제 그러면서 너무 안타까워서 예전에 제가 그렇지 않았냐고 우리 조간도사님 그렇게 어 뭐 복음 아닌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에, 그래서 어저께 이제 장례식 예배를 집도 하고 집례하고 그리고 에, 돌아왔는데 좀 고생을 또 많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우리 하성도님이 함께 동행하시고 얼마 안 됐는데도 늘 그냥 몇 년 한 오래된 우리 성도님 같아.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 역시도 그냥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막 이렇게 우리 제자들한테 하듯이 막 이렇게 대해서 <laughs> 예, 뭐 좀 잘 웃으려고 이제 또 마음을 먹는데 하여튼 강단에서 교회에서 잘 웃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하긴 했는데요. 예, 요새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어제 어떤 분이 또 전, 전화를 주셨는데 오늘 방송 또 보실 수도 있겠는데 예? 음. 여기 오려고 그랬는데도 어, 뭐 되게 강하고 세게 보인다 이런 말들을 <laughs> 가끔씩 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좀 에, 근데 전화를 딱 그분이 하시면서 아, 그분이 목사님이셨는데 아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네 이런 분이 몇 분 계셨어요. 아, 그런 그런 줄 아시면 좀 좋겠습니다.
아멘.
<laughs> 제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웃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웃어가면서 또 말씀 전한다는 것도 이상하고 실실거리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위험이 있어야 된다. 예?
아멘.
예, 그래서 강단에는 강단에서는 말씀을 전할 때는 예, 위험이 있어야 되니까. 아 근데 제가 사석에서 늘 그렇게 하느냐? 그게 아니다 이거죠.
아멘.
예. 근데 예, 영적으로 어, 영권에 대한 부분을 그거를 또, 또 우리 살펴봐야 되는데 예, 우리 레벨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에게도 그런 우리 등급이 있어, 등급.
아멘.
계급이 있죠. 예, 근데 그것을 오해하시지 않아야 된다. 예, 육적으로 육적인 혈기를 사람들이 그걸 가진 자가 음, 있는데 그거하고 또 다른 거라는 것을 우리 그거를 좀 잘 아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서 어, 어제 그렇게 어, 정말 인생이 참 덧없구나라는 것을 어제 잠깐 느끼면서 거기 있는 우리 가족들도 함께 그런 말을 하고, 그래서 우리 예배를 잠깐 드리면서 그 찬양을 우리 권사님이 또 찬양도 뒤에서 이렇게 막 했던 그거 그 모습하고, 그래서 같이 찬양을 영원히 하나님 앞에 품에 안길 때는 찬양을 많이 불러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품에 주님 품에 다 편안히 안기도록. 그래서 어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왔는데요. 음, 정말 인생이 참 막 바삐 살다 보니까 또 그럴 때 그럴 때 참 숙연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에, 저희는 뭐 우리 간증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가족들을 삼 개월에 이렇게 장례를 몇 번 예전에 치르다 보니까 형제들을 이렇게 젊은 형제들을 에, 보내고 나니까 너무나 큰 충격 때문에 몸에 그렇게 많은 에, 질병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아, 하나님께 모든 연수가 달렸고 인생이 하나님 건데 그걸 너무 많은 슬픔으로도 애통함으로 막 그렇게 했더니 몸에 안 좋았던 거예요. 그 어제 참 그런 일을 보니까 아 그리고 이제 또, 또 주의 종에 에, 또 반년에서 또 이렇게 그 어, 집례를 하다 보니까 참 성도의 죽음은, 그래서 우리 시편의 백십육 편 말씀에 성도의 죽음은 복되도다. 예, 복되다는 거예요. 왜 복될까? 아니 지금 죽음 앞에 복이 된다는 그 말이 그 뜻이 뭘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의 그 좋은 처소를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냥 우리가 지금 짐승이 땅으로 그냥 그냥 우리 사망으로 끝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는 새로운 장막에 우리를 딱 좋은 장막을 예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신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요 떠날 때도 기쁘게 갈 수 있다 이거야.
아멘.
예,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에요.
아멘.
그리고 근데 거기 아드님께서 어, 그래도 그렇게 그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오늘 참 위로가 많이 됐다고. 예, 예, 장례 예배를 장례식 집례를 저희가 뭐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또 화면에 어떨 땐 또 나이가 어리게 보이기도 하는가 봐요, 제가. 예. 근데 음, 어떻게 보면 사역을 제가 그래도 뭐 삼십 후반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적은 횟수는 아니죠.
어, 그래서 직접 우리 집례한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도 그래도 전혀 처음은 아니에요. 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에, 진짜 성도의 죽음이 복되다라는 그런 말이 참 실감이 나더라고요. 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거야. 가족들에게 그래서 그런 위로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주님 품에 지금 다 이제 세상의 모든 짐 내려놓고 다 안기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으로 이제 세상 사람들이 막 애통하고 막 울고 그렇게 어, 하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애통함도 우리에게도 있지만 그래도 찬양으로서 그 영혼을 주님 앞에 딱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처음에 저는 무슨 장례식에 노래를 하고 난리들이야 예수 믿기 전에 그랬죠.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거기서 노래를 하고 그래? 배은망덕한 인간들이라고. 그래서 근데 아유 참 지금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도 우리가 주님 품 안에 지금 왜 헤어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죠. 육적인 부모 형제인데. 근데 우리 잠시 헤어지는 것이고, 예, 이제 나중에는 또 다시 만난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예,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들은 만사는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아, 영혼을 예, 받으시고 아, 푹 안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어, 김신자 우리 권사님의 에, 정말 에, 그 주님 부르신 에, 그 어제 장례식 예배에 잘 갔다 왔는데 그게 잘 절차가 잘 끝나지고 정말 우리 유가족들에게도 어, 위로, 주님의 위로하심이 다시 한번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아, 주님의 예, 모든 우리 아, 인생의 수레바퀴, 인생의 모든 삶의 여정은 우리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에, 주님 앞에 우리는 숙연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의 모든 어, 삶의 에, 모든 여정들을 주님께서 계획하신 것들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인생을 즐기면 또 기쁘게 살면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명령을 잘 지키면 우리는 얼마든지 건강하게 장수하게 우리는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얻으라. 예? 그랬으니까 우리가 지혜롭게 하나님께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맡기시고 우리 인생을 또 즐겁게 평안하게 예, 또 오래오래 우리 주님의 일을 잘 많이 잘 감당하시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예, 잘했다 칭찬받고 우리 모두가 예, 축복받으시고 우리 면류관 쓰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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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